자, 이번 소식은 우리 저 신입 기자는 아니시고 <laughs> 사기 시민기자로 들어오신 박영수 기자님이 아주 제목부터 끌립니다.
네, 그, 예,
철뚝 너머 이렇게 이런 소재로 아주 좋은 글을 주셨어요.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듣겠습니다.
예, 예. 지금 방금 그 소개받은 금년 이월에 예, 사기 도시재생 시민 기자가 된 박영수입니다.
네.
예, 이번에 그 기고한 그 제목은 철뚝 너머입니다. 아, 제가 평상시에 생각했던 것을 이 저 지면에 좀 올려봤습니다.
음.
예, 우리 조치원은 천구백오 년, 그러니까 일제 강점기 시대죠.
그렇죠.
그때 이제 경부선 철도를 개설하면서 우리 조치원 읍 지역의 그 중심부를 통과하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역 앞과 역 뒤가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역 있는 쪽은, 조치원 역 있는 쪽은 그 활성화돼 가지고 뭐 그 상업도 많이 되고 그 앞에 장도 서고 그랬는데, 역 뒤쪽은 이 분단이 돼 가지고 철, 철로, 제, 저는 철뚝이라고 그 당시에 불러갖고 철뚝이라고 하는데, 철뚝이 막아가지고 그 뒤쪽, 그러니까 지금 현재 침산리, 방암리 이쪽은 사실 다니기가 더 어려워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주 더, 더 낙후되는 그런 동네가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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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그러면 철도 생, 철길 생기기 전에는 다 어느 쪽이 더 인구가 많았나요?
어. 아, 어느 쪽이라고 할 수 없이 그냥 한, 한 덩어리로, 한 동네로 다 이렇게 돼 있었어요.
덩어리였는데, 네.
그런데 어떻든 이 앞쪽이, 그 역전 앞쪽이 좀, 음, 그, 저, 그 더 많이, 그, 그쪽에 이제 이 역 앞쪽은 이 평지고, 역 뒤쪽은 약간의 산, 구릉지가 이렇게 돼 있어서, 예, 앞쪽에 좀 더 많이 살았는데, 이제 지금 그 말씀드린 것처럼 철로가 생기면서, 어, 분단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뚝이라고 하는 게 막는 거거든요.
음, 앞쪽으로. 음. 아, 그렇군요. 음, 음,
막는 거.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앞, 역 앞과 역 뒤를 막았다. 그래서 거기는 철뚝 너머 동네요.
음, 음, 아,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철뚝 너머라고 알아듣는 분은 지금 연세가 한 오십 세 이상 이렇게 되신 분들은 뭐 알아듣고, 그 이후는 예, 이제 육교가 생기고 해가지고 다니기가 좋아서, 어, 그리고 차츰 이제 그렇게 됐어요.
음, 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조치원역이 경부선 역 중에 아주 이제 중요한 역이 됐고, 천구백이십오 년에 충북선이 이제 또 개통되게 됩니다. 그래서 조치원에서 충주까지 충북선이 연결돼 가지고 조치원역이 이제 정말로 교통 중심지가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사진에도 좀 나오는 것처럼 철로가 많이 놔지게 됩니다.
그렇죠.
예, 조치원에서 출발했다가 다시 조치원으로 와서 되돌아서 또 가고 하기 때문에 철로 노선이 많이 있어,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저 양쪽 동네가 분리되다 보니까 시내 쪽에서 이 역 뒤쪽으로 가려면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음.
그게 왜 불편하냐면은 철도 건널목이 적어도 역에서 한 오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요.
아, 그렇구나.
어, 그러면 그 침산리 동네를 가려면 오백 미터 저 남쪽으로 가서, 에, 그 포티거리라고 하는 그, 어, 철도 교차로를 건너서 다시 오백 미터를 돌아와야 이제 가고 싶은 데를 가게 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어, 좀, 음, 그저 한 거, 좀, 어, 아주 그 기억에 남는 것은 그 열차 밑을, 그러니까 역에서 바로 열차 밑을 엎드려서 겨가지고 그 동네로 넘어갑니다.
아, 그 몰래 가는 거죠, 그거는.
그렇죠. 그건 이제 역무원 원래 이제 그렇게 가는 거죠.
불법이잖아요, 사실. 예, 예. 그 사고 위험도 많을 텐데.
아, 네, 대단히 위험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도 그렇게 이제 조금 어, 어릴 때 다녔는데 우선 양쪽 끝을 쳐다봐야 돼요.
<laughs> 다니셨어요?
어, 기관차가 붙어 있는지.
음. 아,
어, 기관차가 있으면은 아무 때라도 이게 출발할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어, 없을 때, 없을 때 빠른 동작으로 통과를 해야 됩니다.
어,
예, 그런데 그것도 역문이, 역무원이 계실 때는 단속을 해요. 못 가, 당연히 위험하니까 못 가게 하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저거 눈치 보고서는 그냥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한 이, 삼 분이면 통과해요.
음,
근데 도로서 가려면 십오 분, 이십 분 걸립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그쪽에서 올 때도 그러고 갈 때도 그러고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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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 기왕에 이제 조치원역 얘기가 나왔는데, 조치원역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 그때는 증기기관차였었거든요. 증기기관차였는데, 증기기관차는 이제 석탄을 연료로 하고 물을, 물, 물로 해서 증기로 해가지고 이제 그 동력을 받는 건데, 조치원에서 물을 급수, 급수를 받고 또 석, 석탄을 보충하고, 어, 이렇게.
음, 음. 아, 조치원역이 그런 역할을 많이 했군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 조치원에서 이제 그 급수하고,
그 여기에서 이렇게 기사에도 보면 거기 승객을 상대로 뭐 냉차, <laughs> 주스 이거 우리가 대전역의 플랫폼에서 뭐 가락국수 먹는 그런 추억은 있었는데 조치원에도 이런 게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예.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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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급수하고 연료를 공급받다 보니까 자연히 정차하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네.
그게 보통 한 십 분, 이십 분 걸리는데, 그곳에 이제 그 객차 옆에서, 옆에서 저쪽 이제 이 플랫폼 말고 다, 저쪽 반대편에, 예, 거기서 이제 이 그 아주머니, 주로 아주머니들이 이 자- 장사를 했는데, 지금 말씀해드리면 냉차 있어요, 주스 있어요, 김밥 있어요, 이렇게 합니다.
길어지니까. 네. 아하. <laughs>
그럼 그 차창 너머에서 이제 아, 여기 하나 주시오 하고 이제 돈하고 물건하고 이렇게 교환하고, 어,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근데 아, 가락수, 가락국수는 이제 후플랫폼에, 이건 예, 정, 음, 정식으로 이제 역에서, 어, 역에서 이제 그 매점 운영을 합니다.
가락국수 매장도 있다고 쓰셨는데? 플랫폼 안에, 아, 정식으로 파는데. 음,
그런데 그 가락국수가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음, 맛있죠.
어, 요 십 분, 이십 분 새에 내려가서 바로 먹는 거지.
맛있,
이, 삼 분, 오 분.
음,
예. 그런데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 이제 급하고 할 때, 그래서 이제 그 아주 그게 성황리에 저, 예, 가락국수를 잘 이렇게 애용하고 했습니다.
그렇지. 아, 그렇군요. 그 철길을 지금 건너다니는 그 현재 보면 저 앞쪽에 지하차도 있고요.
음.
우길 아파트 그쪽고, 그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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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진짜 중림제
그 육교, 육교 있잖아요.
아, 예, 육교.
그거 그때부터 있었던 거죠. 이게 한참 후에.
그거는 이제 그 후에, 그 한참 후에, 한참 후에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포택거리라고 그 저기 철로 그 저 횡단보도 있기 전에 남동 굴다리라고 있습니다.
음.
여기 사진에 보시는 남동 굴다리.
남동 굴다리. 그래서 이게 어디입니까, 이게?
지금 있잖아요. 그 저,
지금도, 지금도 있어요.
저 굴다리 동네 거기?
그 저 침산이 넘어오는데
어, 어.
예.
그 땅속으로 가는 일 미터 정도 그게 굴다리예요.
땅속에 있어요. 예, 예, 예.
남동 굴다리 그게.
예, 남동 굴다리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붙인 이름인데, 이게 이제 애초에는 그 침산리 쪽에서, 침산리 쪽이 좀 높거든요.
예.
높아서 거기 있는 물을 이게 배수구로 만드는 겁니다. 거기 있는 물을 철로가 그 저기 예, 뚝, 철로 뚝이 됐으니까 물 빠질 데가 없으니까 이거를 배수구로 만드는 거예요.
음.
콘크리트 박스로, 콘크리트 박스로 배수구를 만들어 갖고 폭이 한 이 미터 정도, 이 미터 오십, 높이가 한 이 미터 돼 가지고 자전거 타고서 못 가요.
아. 음.
자전거를 끌고 가야지.
다 타요.
예, 그래요. 그렇게 됐어 갖고 이게 배수구인데 이제 땡겨서 건너갈라니까 그 저 철, 아, 예, 여기 그 한 반쯤 갇혀 열리 가면은 그, 예, 저, 저,
지름길로 사람들이 거기를 이제 이용하게 되는 거군요. 그렇겠네. 지금 이게 어디에 그러면 남동굴단이 현재 흔적이 있어요?
아, 이제 지금도, 지금도 그대로 쓰고
이 지금 사람 다녀요. 그게 어디냐면
네, 어딘가요?
있어요.
그 지금 저기 그 뉴지 그 저, 저 어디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 대동초등학교에서
아, 동서연결도로,
어, 저 사진 나오네요.
어, 동서연결도로, 어, 남동굴다리, 어,
에, 그 위에 올, 아, 저기군요.
저게 그 지금 어디를 얘기하면 쇼 지금 저 지하통 저기 동서 관통도로 뚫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역쪽으로 조금 가면 거기가 그- 거기 그래요.
조금 거기 한 십오 미터만 가면 돼요. 예, 그거 그렇게 떨어져 있어요.
네, 거기서
예. 그래서 글리 다녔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게 지금 그 바닥이 얕습니다. 지금 이제 양쪽에 포장 공사를 하고 뭐하고 해서 저기 바닥이 높아졌는데 저게 배수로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얕았어요.
음, 음,
이 지방 바닥이.
음, 음,
그래서 배수가 돼가지고 이 남류로 해가지고 저 조천으로 빠지게 돼 있는 그 배수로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차 오니까 사람들이 글리 다니는 거예요.
음, 음,
그 바닥은 항상 질척질척하지 거기가.
음, 음,
그리고 비 오면 못 다니고. 그래도 저거를 가차 오니까 딴 데 이쪽 그 저 철도 건너놓고도 가차 오니까 저거를 많이 이용해 가지고 갔습니다.
그러셨고. 네. 그 우리 박영수 기자님은 원래 어, 어느 쪽에 사셨어요? 사실 때는 어렸을 때 앞쪽으로, 예, 상리 쪽에
어, 이 저 역 앞쪽에 그 상리, 예, 상리에서 살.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침산리를 갈 때는, 예, 그래, 지금 이거와 같이 열차 밑을 건 겨서, 겨서 가다 보면 그냥 그 저 경장목이라고 하는데 철도 침묵 그 기름 냄새가 퐁퐁 나고 말이죠.
갈 때는 글로 다니고 그리고 그, 예, 예, 예. 음,
아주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칠십오 년, 팔십 년대 이제 육교가 가설됐습니다.
그래서, 예, 맞습니다.
이 시내에서 저쪽 침산리 방향으로 육교가 가설되면서 이제 철도, 철도 밑으로 통과하는 거는 이제 안 하죠.
음,
이제 위험하게 다니는 거는 안 하고, 예, 그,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예, 그 후에 침산 지하차도 지금, 음, 이 차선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불편하고 그 후에 이제, 예, 교통량이 많아지면서, 많아지면서 이제, 예, 동서 연결하는 도로가 꼭 필요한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죠. 음, 생기고, 음, 그렇죠.
그래서
동서 관
지금 공사 중인 게 이제 그거죠.
예, 동사, 동서 연결도로, 예,
저게 동 저, 저게 지금 동서 관통도로 아니에요.
네네네.
관통도로 저 지상 부분,
저기서 이쪽 오른쪽으로 조금 가면 거기가 남동 굴다리예요.
음, 어, 그렇죠.
오, 그 맞아요, 맞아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음, 음, 요, 지금 공, 예, 지금
예. 그, 저게 올해 말에 개통하죠? 저거 완공.
지금 거의 돼가요.
저, 예, 양쪽으로, 어, 저, 저기, 어, 이 차선, 이 차선하고 사 차선하고, 예, 여기서 보면 왼쪽에, 왼쪽에 이제 그 자전거하고 보도하고, 어, 같이 저렇게 돼 있습니다.
음. 아, 안으로 들어가셔서 촬영하셨네. 네. 네. 인도. 어. 어, 속에 들어가서 공사 현장을 찍으신 건 처음인데, 저희가 보는 거는.
그래서, 예. 예, 제가 이거 찍어온 겁니다.
<laughs> 네네네.
예, 예, 그, 예.
아, 좋은 자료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요게 금년 십이월까지 그 공사 기간인데, 제 지금 이게 저 시청에서 이제 사업을 하거든요.
음,
그렇게 하고 철로 밑에 공사는 이게 특수 공법이기 때문에 철도 시설공단에서 해요.
음, 음,
그래서 시에서 철도 시설공단에다가 사업비를 줘가지고 위탁해서 시공해가지고 이제 거의 지하차도가 완공된 상태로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지금 그 동서 연결도로 이거 하나만 이렇게 개통이 돼도 예전에 그 추억은 물론 많이 좀 추억으로 남겠지만 사람들의 그 소통이나 모든 교통 왕래로 봐서는 아주 엄청난 변화잖아요.
음, 예, 예. 아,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예. 그래서 이 교통량을 예측한 걸 보니까 그 설계에 하루에 이만 칠천 대가 그 이용하도록 돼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어, 그러면은 우리 이제 동쪽에서 서쪽 지역으로 그, 그, 저 왕래하기도 좋고 교통이 편해지고 그러면서 우리 서, 서, 서쪽 지역 그 개발이 좀 가속화될 거로.
음. 음. 아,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사 차선 이백칠십 미터 구간입니다.
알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기자님의 그 끝에 머리에도 이렇게 다음 그 기사 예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동서 연결도로 사업에서 구체적으로 좀 더 알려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예, 이게 이제 동서연결도로가 에, 청춘 조천 프로젝트 사업으로 정해져 가지고, 어, 청춘 조천 사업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음, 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자세히 그 사업 추진한 거, 또 조천 발전위원회에서 활동한 거 이런 거를 게재해서 지-, 지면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우리가 이제 철뚝 너머 그러면은 항상 그 너머라는 말의 그, 그 표현이 참 와닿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좀 멀리 있었다, 또 넘어서 뭐가 있다, 뭐 이런 아련한 그 추억도 있었는데 이제는 철뚝 너머라는 <laughs> 말을 이제, 이제 별로 안 쓰게 생겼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철뚝이라는 말이 이제 없어지게 됐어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 우리 박영수 기자님이 쓰신 철뚝 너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예, 감사합니다.